함께해요 우리 제이티비. 함께 봐요 제이티비로 모두 모여봐요 우리 제이티비.
아, 이쁘다. 빨간색 파프리카 이쁘죠?
내끼 더 이쁘다, 노란 거.
이게 더 이쁘구만. 싱싱하고 너무 이뻐요.
이게 낫다, 이게, 이게 더 싱싱하다.
아니거든요. <laughs> 한번 먹어봐요. 음, 음, 너무, 너무 맛있네.
훨씬 더 맛있네. 음. 내끼 훨씬 낫다.
빨갱이 맛있어요. 달고, 싱싱하고.
하나, 하나, 먹어봐라, 먹어봐, 먹어.
음,
내끼 얼마나 맛있는 거.
음, 두 개도 맛있네.
아, 이건 좀 부드러운데, 이게 맛있다.
음, 이게 더 맛있어.
노랑이 맞다.
이게 더 맛있어.
노랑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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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, 내, 노랑이 먹기다. 음.
음, 음, 맛있네.
아삭아삭 얼마나 맛있노, 이 노란 게. 부드럽고 물도 많고.
우리끼리 맛있네.
음.
짠 합시다. 짠! <laughs>